안녕하세요. 프라임 전동지게차입니다. 오늘은 도요타 전동지게차 이 점 오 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지게차는 이천십육 년식으로 마스트 삼 단의 높이 사 점 삼 미터까지 올라갑니다. 오늘의 지게차는 타이어 네 짝 모두 새 타이어로 교체되어 있습니다. 현재 보시는 배터리 상태는 A급으로 상태 좋습니다. 전동지게차는 배터리로 움직이는 만큼 배터리 상태는 아주 중요합니다. 입고 시 전압 및 출력 체크를 완료한 상태입니다. 지게차의 제원표입니다. 현재 지게차의 사양을 알 수 있습니다. 계기판에서는 현재 지게차의 사용시간, 배터리 잔량, 지게차의 오류 코드 등을 알 수 있습니다. 오늘의 지게차는 이천십육 년식으로 마스트 삼 단의 높이 사 점 삼 미터까지 올갑니다. 사이드 시프트와 포크 포지션이 장착되어 있어 작업 현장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전국 최저가, 전국 최대 물량의 중고전동지게차를 보유하고 있으며 항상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기업으로 남들과는 다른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매매, 임대, 에이에스 문의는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상담 가능하니 편하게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